오늘은 맥추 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지키며 드리며 즐거워하며 기억하라, 이 세 가지의 동사의 내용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맥추절의 의미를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맥추절이라면 그 기원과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도 살펴봐야 되겠죠. 맥추절, 칠칠절, 또 오순절, 이게 바로 맥추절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이 맥추절의 다른 의미가 뭐냐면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을 받는 그런 절기. 이때가 애굽에서 나온 지 50일째 되는 날이었죠. 그래서 오순절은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은 받은 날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7주를 셀지니라는 그러한 말씀도 있듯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순절과 칠칠절 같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맥추절, 맥추감사절이라는 이 감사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사실적으로 맥추감사절의 또 다른 의미의 이름인 오순절을 생각해 보면 특별히 오늘 이 맥추절 칠칠절을 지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계명과 율법을 받은 사건과 오순절에 일어난 신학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요, 그 의미가 색다릅니다. 여러분, 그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음으로 말미암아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이란 이 나라가 시작된 것입니다. 나라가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때가 바로 이 모세가 율법을 받음으로 하나님께서 율법 안에 그 조항 안에 거하게 하심으로 본격적인 하나님의 이스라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 기점이 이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맥추절 칠칠절입니다. 여러분, 신약적인 오순절은 어떻습니까? 오순절날 무엇이 임했죠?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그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오순절날 임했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생겨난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입니다. 초대교회입니다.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시작하게 하시고 한 나라의 율법과 조항들을 세우시고 또 성령의 뜨거운 역사 사역을 통하여 초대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시작하신 절기가 바로 맥추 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리는, 상반기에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해 드리는 의미가 있겠지만 그 안에 절기의 흐름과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살펴보면 이런 아주 중요한 기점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율법의 그 절기의 뜻을 따라 행하는 이 의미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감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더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맥추절은 감사의 절기. 어떤 감사요? 나 개인적인 감사뿐만 아니라 교회의 탄생을 알리게 하신, 교회를 있게 하신 그 감사의 은혜, 나라를 있게 하신 그 감사의 은혜, 더 큰 풍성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념해야 되는 것이 바로 맥추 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 자신과 여러분, 지금 모인 것이 교회죠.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지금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고 계시고 나의 인생의 전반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아니요, 나를 모태로부터 그렇게 있게 하시고 모태 이전부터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고 깊숙이 묵상하게 하는 이 감사의 절기가 바로 맥추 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깊은 맥추 감사절의 이 절기의 의미와 뜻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되새기고 더 깊은, 우리가 그냥 절기적으로 지내는 그러한 지나가는 절기가 아니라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묵상하며 깨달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며 더 큰 감사의 모습으로 하반기에 주어질 하나님의 은혜들을 바라보며 그렇게 감사하는 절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절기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의 부탁을 하십니다. 첫 번째, 이 절기를 지키라. 지키라고 했습니다.
지키다. 우리는 이 맥추감사절을 지켜야 됩니다. 지킴의 가장 우선이 돼야 될 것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물론 마지막에 나오면 기억하라는 그러한 부탁의 말씀도 있지만 이 지키라라는 말씀에 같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로 묶어서 말씀드립니다. 지키기 위해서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기억하지 아니하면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 아내, 제 자녀 생일을 기억해야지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제 아내가 그날 태어났대. 그날 태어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왜 중요합니까? 제 아내이고 제 자녀이기 때문에 그 날을 특별히 기억하는 것입니다. 제가 제 자녀들 생일 날짜를 기억하지 못하면 그때 태어나고 그때 태어남으로 얻었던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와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맥추 절기를 지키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3대 절기를 지키고 너희는 남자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 남자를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나의 앞에 보이라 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무엇일까요? 기억하라. 기억하고 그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맥추절기를, 이 절기를 지킴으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백성이고 자녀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억함으로, 내가 알므로, 내가 인지함으로 내가 대한민국 백성이요, 한 가정의 아버지요, 한 가정의 자녀요, 아내요, 이웃이요, 사촌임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것이 바로 지키라 라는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맥추절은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 되시고 그 예수가 나의 주 되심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친밀감으로 나아가고 나는 그의 자녀임을 반드시 드러내므로 그 안에 확증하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키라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증하시는 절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그러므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요. 지금까지 나를 살게 하시고 앞으로 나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으로 어떤 환난과 풍파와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가운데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독수리 날개침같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며 확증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이게 맥추절을 지키는 자의 신앙의 첫 번째 조건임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드리라 라고 했습니다. 드리는 절기.
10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또 16절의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17절 말씀에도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몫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니라. 아멘. 맥추감사절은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는 원리가 있어요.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원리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드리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은요, 어려울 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가서 도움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복과 도움을 받고 난 후에 하나님의 은혜도 있고 사람들의 도움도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그러죠? 사자성어로 배은망덕. <laughs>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이 말씀을 통해 너희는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신명기 6장 10절에 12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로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게 하사 너로 배불리 먹게 하실 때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누구를 잊지 말라고요? 여호와를 잊지 말라 했습니다. 복 주시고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고 그 가운데 먹게 하신 그 하나님을 복 주신 그대로 조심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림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 주신 그대로 하나님 앞에 그 복을 기억하며 은혜를 기억하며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셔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받지 아니하면 그 감사의 조건을 몰라요. 내가 받지 아니하면 줄 수가 없어요. 물론 성경은 받지 아니해도 줘라, 어려운 가운데 줘라 말씀하지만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는요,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험하고 그것을 기억하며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 나는 받은 것이 없기에 드린 것이 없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세어보십시오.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들 많습니다. 그것이 작든 크든 하나님 우리들에게 지금도 복을 주시고 계시고 복을 경험하게 하시고 너무 없게도 너무 과하게도 아니하시고 있는 그대로 필요한 만큼 부어주시고 필요한 만큼 필요할 때 채워주시고 필요할 때만큼 하나님이 건강을 주시고 그 건강을 유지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호흡을 우리들에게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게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복주심을 반드시 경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적인 복을 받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이는 육체의 삶의 생활의 복도 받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힘을 헤아려 드리라고 했습니다. 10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했습니다. 헤아린다라는 것은 비율에 맞게 드린다는 겁니다. 민수기 28장 26절과 27절에 77절에 드려야 할 예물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숫송아지 둘과 수양 하나와 1년 된 수양 7 그리고 고운 가루 기름을 섞어서 태워드리는 소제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 77절에 드리는 이 예물 제시가 됐는데 동일한 게 아니에요. 모두 다 숫송아지 둘이 아니에요. 수양 하나가 아니에요. 고운 가루가 아니에요. 종류가 있어요. 수양, 그 다음에 고운 가루. 이 예물, 제시된 예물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너희는 잘 사는 사람은 그 힘을 다하여 송아지를, 그보다 못한 사람은 양을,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극빈한 사람은 밀가루로 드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셔요. 복 주신 그대로 수양을 드려라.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예요? 수양을 드릴 수 있는 안 드리는 거예요. 고운 밀가루를 드리는 거예요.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이지 아니하신다. 복 주시는 대로 자신의 힘을 헤아려 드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것도 뭐냐면 밀가루를 드릴 형편인데 숫소를 드리는 것도 문제입니다. 아, 힘을 다해 드려야 된다? 여러분들의 형편에 맞게 양이면 양, 숫소면 숫소, 밀가루의 형편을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대로 그 힘을 다하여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드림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밀가루의 상황밖에 안 되는데 수양을 가져오라 하실 하나님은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 그랬습니다. 너무나 많이 들은 말씀이죠. 자원해야 됩니다. 헌금을 강요받아서 할 수 없이 내는 것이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하나님은 원해서 드리시길 그 자원, 그 물질을 기뻐 받으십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의 말씀에 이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겨둬야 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겨하는 자를 사랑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에 3절 말씀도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칭찬합니다. 너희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거하노니 너희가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드렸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힘에 지나도록만 강조했어요, 우리. 그러나 여기 보면 자원하다는 말씀의 의미를 더 우리는 깊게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은 자원함에 있어 그 예물을 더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원하여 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헌물의 맥추절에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큰 세 번째, 지키고 드리는 절기. 맥추감사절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rejoice, 즐거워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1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6장 11절 말씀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요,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너희 객과 그 다음에 너희 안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고 택하신 그곳에서 함께 rejoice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맥추감사절은 함께 즐거워하는 절기예요. 나만 즐거워하는 절기가 아니라 함께 모두 다가 즐거움을 함께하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어떻게 함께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복 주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들이 속한 모든, 그들이 관계한 모든 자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로 통하여서 온전히 그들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즐거함으로 맥추감사절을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 현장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하나의 우리를 통한 축복의 통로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만 즐거워하는 그 절기가 아니란 말이죠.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나에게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신 그 하나님을 같이 증거하며 나누며 그 하나님과 함께 enjoy, 즐거이 할 수 있는 이 절기가 바로 복된 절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증거하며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복주심과 그 하나님의 부어주심이 감당할 수 없음을 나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복음 전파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십시오. 왜 믿습니까? 그분은 당신에게 필요하고 당신에게 지금 간절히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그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나는 경험했기에 당신에게 자랑스럽게 증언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온전한 복주심을 함께 나눌 수 있다라고 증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인도의 힌두교에서 기독교를 개종한 썬다싱이라는 유명한 사람을 아시죠? 이 사람은 어느 추운 겨울날 동료 수도사와 함께 산을 넘어 수도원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가던 길에 한 사람이 병이 들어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함께하던 수도사가 저렇게 죽어가는 것은 저 사람의 운명이니까 저 사람에 맡기고 우리는 갈 길을 갑시다 그랬습니다. 이 말을 들은 썬다싱은 그럽시다. 추워 죽겠는데 저 사람까지 우리가 데리고 가면 우리는 이 산을 넘지 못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랬을까요? <laughs> 아니죠. 그럼 제가 얘기도 안 했죠. 썬다싱 그게 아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사람의 관점이 대단해요. 이 썬다싱이 말하기 뭐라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나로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신 목적이 여기에 있었다. 이 사람을 도우려고 나를 이 길로 걸어가게 하셨다. 그런 말을 들은 그 수도사 가버렸어요. 먼저 가버렸어요. 이 썬다싱은 그 병이 걸려 죽어가고 추위에 떨고 있는 그 사람을 업었습니다. 업고 힘겹게 힘들게 그 산을 넘어가 수도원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자신도 배가 고파서 힘이 없었어요. 썬다싱. 산을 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땀 뻘뻘 흘렸어요. 죽을 고생을 다해서 수도원 가까이에 왔습니다. 그리고 썬다싱은 이제 살았구나. 안도의 숨을 내쉬는데 무엇인가 발에 걸리는 거예요. 보니까 앞서가던 수도사였습니다.
혼자 가다가 너무 추운 나머지 얼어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썬다싱은 그 죽어가는 환자를 업고 힘이 들었지만 그 힘이 들어 말미암아 땀을 흘림으로 썬다싱도 살고 이 환자도 살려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함께할 때 즐거움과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예배, 여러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맥추에 주어진 은혜와 그 감사의 복을 함께 나눌 때 나를 통해 다른 이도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는 공동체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몫이 아니에요. 목사 하나만의 교회가 아니라 함께하는 공동체이기에 그 복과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일주일 동안 나를 너무나 사랑하셨고 그래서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이 복된 나눔의 시간, 복된 rejoice의 시간, 함께하는 그 은혜, 이게 바로 진정한 맥추감사절에 하나님께 즐거워하는 자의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형제 자매, 믿음의 동역자들, 같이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즐거워 여호와의 복을 찬양하기 위해 어려움도 함께 걸어가는 존재들이 여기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서로 상대방에 있는 그리스도의 형상들을 보며 즐거워하는 365일의 맥추 감사절을 지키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무엇을 즐거워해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복 주신 것을 즐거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5절 복 주실 것을 인하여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미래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에요. 참된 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와 함께 지키며 우리와 함께 드리며 우리와 함께 즐거워했던 그 하나님의 복을 기억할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또 다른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뭐냐? 앞으로 주어질 미래의 복을 인하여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뭐예요 이 말씀은? 여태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들의 미래까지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당할 때 혼자가 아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친밀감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람의 약속이 아니기에 하나님은 지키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한다면 우리들의 앞길은 모든 길이 하나님의 복의 길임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제가요, 다음 주 월요일 날요, 서울의 농협지점에 갑니다.
뭐 타러 가겠습니까? 로또를 타러 갑니다. 얼마나 즐겁습니다. 생각만 하더라도 즐겁지 않습니까? 1등이 됐어요. 지금 심쿵하셨죠? <laughs> 얼마나 즐거워요. 딱 뽑혀가지고 딱 로또 1등을 타러 간다고 생각해 보시죠. 얼마나 그보다 더 즐거운 일이 지금 우리가 즐거워해야 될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과거가 복을 주셨던 그 과거의 복도 대단하지만 앞으로 주어질 하나님의 복, 그것으로 우리는 rejoice 할 수 있다. 그게 바로 성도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리시길 바라겠어요. 이 맥추 감사절 때 이 복에 흥겨워하시길 바라겠어요.
아멘. 아멘.
흘러넘침의 그 하나님의 임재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영어 성경에 The Lord God will bless you라고 했습니다. 미래에 주어질 복이라는 것이죠. 우리 고백합시다. 당신은
당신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축복의 사람입니다.
네. 기대되죠? 나뿐만 아니라 내 남편과 내 자녀가 미래에 받을 복이 얼마나 큰지 기대하며 살아갈 때 오늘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런 맥추절에 임했던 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앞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풍성하게 누리고 감사하며 지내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